저희 앞에 지금 새싹보리로 만든 음식들이 쭉 차려져 있습니다. 일단 요, 여기 있는 새싹보리 가루 같은데 보면은 색이 왜
네. 어.
진짜 초록.
녹차를 가루로 타먹는 거 있잖아요.
진한 녹차.
네.
왜 그거보다 훨씬 진한 색이에요.
이야, 그러네요.
음.
어우, 풀 냄새가 확 나네.
어. 녹차하고 열무하고 섞은 맛이에요.
어허.
음.
자, 그리고 아까 그 오연수 씨가 드시던 것 같은데,
야,
새싹보리 무쌈.
네, 쭉 차려져 있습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이것도 한번 먹어보죠.
어, 이거 맛있겠다.
아. 야, 근데 이렇게 새싹보리가 박혀 있으니까 이거 예쁘네요.
음,
이렇게 해놓으니까 색이.
음. 음.
괜찮나요?
음,
어.
감동적인 맛이 있을 수가 있나요?
음,
음.
와.
음.
아, 특히 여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새싹보리 이제 폴리코사놀이 이제 풍부한데요.
네네.
폴리코사놀은 특히 이제 다이어트의 적이라고 하는 이제 중성지방의 생성과 합성을 억제하고, 그다음 지방을 분해하는 이제 효과가 뛰어납니다.
네.
실제로 이제 새싹보리 추출물을 십이 주 동안 이제 섭취를 했더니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사십 퍼센트 감소하고 혈당도 이제 삼십구 퍼센트 떨어졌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음.
폴리코사놀 하면 사탕수수라고 알고 있거든요.
맞아, 맞아. 예.
새싹보리에도 그만큼 많이 들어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동일한 조건, 백 그램 분말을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은 다른 폴리코사놀이 많이 들어있는 식품에 비해서 새싹보리의 폴리코사놀이 열두 배에서 백육십 배, 백육십 배 정도
음, 음.
음.
더 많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얼마나 먹어야 되나요? 이거는 뭐 마음껏 먹어도 살도 안 찌고 뭐 건강에도 좋고 그런가요?
분말 같은 경우에는요, 하루에 한 일 그램? 그러니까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네, 그 정도 드시면 좋은데요.
음, 아,
뭐 기왕이면은 유기농, 네, 이렇게 잘 길러진 걸 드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겠죠.
네. 음,
네.
아, 근데 진짜로 오늘은 이렇게 계속 먹고 싶을 만큼 굉장히 맛있는 맛인데,
네, 정말 맛있어요.
네.
최할리 씨도 아주 맛있게 드신 것 같아요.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 뭐 얼마든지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요즘 뭐 좋은 정보가 넘쳐나잖아요.
네.
근데 그중에서도 정말 알짜배기를 챙겨서 잘 몸에 적용시켜야 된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 여기 이런 정보가 다 모여 있으니까 제가 또 닥터지바고를 꼭 챙겨봐야겠다라는 생각도
네네네. 음. 음. 아이고.
아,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알찬 건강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